큐.
모르는 거 하나하나 열심히 설명해 주시고 이렇게 시험 잘 보게 해주셔서 너무 감사스럽죠.
저는 꿈이 음악 쪽인데 저희 선생님께서 음악을 담당하셔서 진로를 찾는데 되게 많은 도움을 주셨어요.
선생님께서 역사 수업을 굉장히 재밌게 해주셔서 역사에 흥미를 가지게 되었고,
제 박지현 선생님 너무 존경하고 사랑하고 정말 엄마 같고요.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따봉!
항상 재미있고 친절한 수업 감사합니다.
입학 첫날 때 끝까지 책임져 주시겠다고 한 거 존경스러웠습니다.
은지쌤, 은지쌤 제가 꿈을 보고 제 눈이 멀어버렸어요. 쌤 뒤에서 호강이 비치잖아요. 선생님께 가장 감사했던 순간? 햄버거 주셨어요. 저희 반 담임 주셨을 때, 아, 인사할 때는 받아주셨을 때.
어, 제가 예전에 교우관계로 되게 힘들었을 때가 있었는데 그때 위클래스 선생님이랑 담임 선생님이 열심히 상담도 해주시고 위로도 해주셔서 되게 그때 감사했던 것 같아요.
저희가 이해를 못해서 선생님이 답답하실 부분도 있을 텐데 하나씩 하나씩 차근차근 알려주셔서 항상 감사하게 느끼고 있습니다.
강진아 선생님 덕분에 정말 즐거운 학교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박가연 쌤, 저 진짜 맨날 좀 까부는데 그거 잘 받아주셔서 항상 감사하고요. 자, 사랑합니다.
마지막으로 선생님한테 하고 싶은 말. 선생님 사랑해요.
선생님 사랑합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
선생님 존경하고 사랑합니다.
쌤 정말 감사합니다.
박상현 쌤 정말 존경하고 체육도 잘 가르쳐 주시고 정말 착하신 분입니다.
우리 반 교육생 너무 잘생겼어요.
우리 진아쌤 사랑해요.
아, 우리 은희쌤 너무 좋아요.
스승의 은혜는 하늘 같아서 우러러볼수록 높아만 지네. 참되거라 바를 거라 가르쳐주신 스승은 마음의 어버이시다. 아, 고마워라 스승의 사랑. 아, 보답하리 스승의 은혜.